여러분의 소중한 1분, 그 1분 안에 호주 대학교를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호주 대학 순위 top5 안에 드는 명문대학 뉴사우스웨일즈 대학교 UNSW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1949년에 설립된 UNSW는 호주의 연구중심 대학교로서 2022년 QS 세계대학 순위 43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UNSW는 호주에서 심화 연구 및 교육을 이끌어가는 대학으로 많은 산업체들과 유대관계를 쌓아왔는데요. 그로 인해 QS 세계대학 평가에서 고용주가 선호하는 대학 세계 22위에 랭크된 적이 있습니다. UNSW 학과별 세계 순위로는 법대 13위, 공대 33위, 경영학 40위, 의대 45위, 컴퓨터과학 59위, 약대 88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UNSW는 한국의 수학능력시험으로도 입학이 가능하며 입학 가능 수능 점수는 학과별로 상이하지만 국어, 수학, 사탐 두 과목 또는 과탐 두 과목의 표준 점수 합산 최소 320점 이상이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UNSW direct 입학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파운데이션이나 디플로마 과정 수료 후 입학이